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모델솔루션 최종 경쟁률 알려드릴 텐데요. 여러분 좀 늦었죠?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좀 늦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체면표 한번 깔아보고 시작할게요. 최종 경쟁률 뭐 근데 딱히 이렇게 알려드릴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예상했던 뭐 그대로 나와버렸습니다. 그러면 무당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저는 어느 정도 예상하면 항상 거의 다 맞지 않습니까? 청약 건수도 제가 25만 건 예상했는데 한 24만 건 들어왔고, 청약 증거금도 5조 원 예상했는데 5조 원 딱 맞게 들어왔죠. 따라서 뭐 균등 수량, 비례 한주 금액 어제 말씀드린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균등 수량은 0.5주 예상했는데 0.54 뒤에 4자가 꽁다리가 좀 붙었네요. 이 부분 좀 여러분 안 보신 것으로 해주시고 0.04 이 꽁다리 때문에 죽고 싶은 기분이 드네요. 비례 한주 금액은 4천만 원이라고 예상했는데 뒤에 꽁다리가 한 88만 원 정도 붙었습니다. 뭐 그게 그거죠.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 저보고 무당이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사소한 부분에 죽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충격을 받았어요. 88만 원 틀리다니. 하여간에 결과치는 이랬고요. 여러분들 모델솔루션 기관 수요예측 결과 좋았던 만큼 상장일날 원하는 수익 다 얻으시길 바라겠고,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공모주식앤 재테크, 오늘은 제가 뭐 거의 뭐 100%에 가깝게 맞췄기 때문에 그걸로 설레 한번 쳐봤고요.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.